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정말 신기한 곳을 보여드리려고 지금 가고 있는데요. 직접 보지 않으면 믿기 어려울 만큼 어, 이런 곳이 있었나 할 정도로 어, 여기가 서울이에요. 이쪽으로 가나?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지? 아, 일로 가는 거 맞네. 야, 이 진입로가 이렇게 녹록하지가 않네.
젊은 놈들이 여기서 어떻게 살겠어.
그럼 여기 있는 어르신들, 어르신들 고독할 거 아니에요?
네 집이나 다. 고독하죠. 빨리 개발해야 사람이 많이 사람답게 살 거 아니오. 이게 빨리 좀 하시오. 그렇죠.
독립문역도 여기 바로 걸어서 한, 한 오 분 가죠?
여기가 명당자리요. 왜냐? 병원 조금 가면 삼성병원, 요거 요거 세브란스 병원. 뭐 뭐 요거 얼마나 좋은 땅이요. 근데 이렇게 놔도 돼?
그럼 여기 사신 지는 지금 얼마 되신 거예요?
나는 팔십삼 년도에 저 집으로 이사를 와갖고,
어, 지금 저 위에 장독대 있는 저 집?
예, 돌집.
예.
이 동네에서 돌집은 하나거든.
예.
어, 이사 와갖고 지금까지 살아. 아, 한 오십 년 넘었죠.
여기는 서울 사대문 안쪽 정말 입지가 좋은 곳인데요. 그런데 동네 자체가 거의 유령마을처럼 빈집 투성이로 방치되고 있는 곳이 있어서 여러분께 직접 보여드리려고 현장에 왔습니다. 멀리 남산 타워도 보이고 경희궁 자이 아파트도 보입니다. 아, 여기는 예쁜 고양이도 있네요. 지하철 삼 호선 독립문역 도보 육 분 거리에 무너질 것 같은 빈집들이 모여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곳은 서대문구 현저동 주거환경개선구역입니다. 사업 시행자, 즉 지자체가 정비구역에서 정비기반시설과 공동이용시설을 새로 설치하고 토지 등 소유자가 주택을 정비하고 개량하는 방식으로 개발되어야 하는 곳이죠. 그런데 개발은커녕 멈추고 방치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빈집이 많은지 정확한 최근 데이터는 없는데요. 총 이백이십구 동 중에 백이십일 동이 철거되었고 백팔 동만 남았는데 이 중에 육십삼 동은 비어있고 사십오 동만 거주한 상태였습니다. 이게 이천십칠 년 기준이니까 지금쯤은 더 많이 비어있겠죠. 여기 이렇게 다 부셔진 집이 있는데요. 그 집이 이렇게 아래에는 어, 지금 배달돼 있는 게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사람이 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계량기는 멈춰 있네요. 저기 옥상에 이렇게 둥글게 되어 있는 곳이 저 건물이 한성과학고등학교입니다. 바로 담장과 붙어 있는 곳이죠. 여기 화면 중앙에 저기가 서대문 형무소입니다.
세탁소에 오시는 거 보니까 영업을 하는 데인가요? 불은 꺼져 있는데. 아유, 강아지가. 안녕. 너 이 동네 마을 지킴이구나. 알았어. 저기 꼬, 꼬리는 흔들면서 왜 짖어? 아, 여기 어르신들 계시네요. 몇 분 계신 것 같아요. 지금 몇 가구 정도가 살고 계세요?
모르겠죠. 한 원씩 가고 사는가 모르는데 원지는 한 원씩 가도 안 되나 봐요.
네.
다 팔고 나간 사람들이 저런 사람들 팔고 다.
아, 그래서 지금 현재 빈집 상태고, 그 전기가 돌아가는 거 보니까 사시는 분들은 몇 분 계신 것 같아요.
다 빈집이. 음. 예, 한 원씩 집 사나 봐요.
음.
그리고 혼자 산 사람들 많고 젊은 사람은 살도 안 하고.
여기 저 비가 오거나 이러거나 뭐 눈이 오거나 그러면 제일 불편한 게 뭐예요?
아,
괜찮아요. 불편한 거 없어요.
불편한 게 없어요.
사는 데는 지장 없어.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면은 이게 얼마나 힘든데.
근데 미끄러운 것이라 쓰니까 아무 지장 없어.
그럼요. 아유, 비 오고 눈 오고 하면은 이게 완전히 스케이트장이에요.
아, 요거 뭐, 뭐 하나 집도 잘, 옛날에 잘 지어놔서 지금은 집이 세서 못 살지만은 하나 벽돌도 하나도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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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어물리잖아.
다 이 어떤 재개발이 된다 해가지고 그냥 웬만한 건 손을 대지를 않는데 비가 오면은 막 쏟아져요.
아니, 그나저나, 그나저나 이유를 막론하고
이 지역을 지나다니시는 분들 오늘 이 영상 보시면서 설마 이런 빈집촌이 있었어? 하고 놀라실 텐데요. 저도 빈집촌이 이 정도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기는 서울입니다. 서울 중에도 입지가 아주 좋은 지역이죠. 지하철 독립문역, 시청 광화문 가깝고요. 여의도 가깝습니다. 강남까지는 지하철로 이십 분이 채 안 걸리죠. 그리고 바로 옆에 독립공원도 있고 서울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인왕산 산책은 매일매일 가볍게 할 수 있는 최고의 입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재개발을 한다고 한 지가 지금 이천오 년도에 시작을 했어. 환경 개선적으로 진다고 시작해갖고 또 난주 안 돼갖고 또 금방 한다고 이러던 게 다 좋은 집들이었어. 헐어서 요리 길래고 한다고. 그러더니 또 불화가 나왔어. 이제 그전에는 무허가 땅이 많이 있었는데.
원래 이곳은 이천오 년 당시 서울에 몇 안 남은 빈민촌이었는데요. 이천오 년에 정비구역으로 고시됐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곳의 대부분이 무허가 건물이었다는 것입니다. 국공유지가 팔십사 점 이 퍼센트, 사유지는 십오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되죠. 아주 예전에 국공유지에는 어려운 사람들이 무허가로 집을 짓고 살기 시작한 동네였습니다. 지금 재개발이 멈춘 지 이십여 년 지났습니다. 소설가 고 박완서 선생의 그 많던 싱아는 누가 다 먹었을까의 배경 무대가 바로 여기입니다.
그 많던 싱아는 누가 다 먹었을까? 마지막 페이지에 이런 글이 나오죠. 육이오 전쟁 상황에서 서울 시민이 모두 피난 가버리고 애매하게 서울에 남아있을 때 인기척이 없는 도시를 내려다보았던 그 순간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분위기가 그렇습니다. 여기 지금 바로 대각선으로 건너에 경희궁 자이 있잖아요. 거기처럼 여기도 잘 개발되면 좋을 텐데,
아, 좋죠. 여기가 명당자리요. 왜냐? 병원 조금 가면 삼성병원, 요거 요거 세브란스 병원, 뭐 뭐 요거 얼마나 좋은 땅이요. 근데 이렇게 놔도 돼? 빨리 개발해야 사람이 많이 사람답게 살 거 아니요. 이게 빨리 좀 하시오.
근데 빈집도 너무 많이 보이니까 오히려 밤 되면 좀 위험하겠어요.
많아요. 아, 위험한 거 없어. 나쁜 놈들 안 와.
어,
너무 없는 동네라는 거 안 옵디다. 뜯어먹고 뭐 도둑질 할 것이자 오지.
어, 저 까치가 저기 있네.
아, 까치도 가스나 가스나만 와요.
까치와 친구네.
예. 비둘기도 오고 다 와요.
음.
걱정하지 마세요.
그럼 자녀분들은 여기에 사십니까? 아니면
아, 대개 안 살아요. 다 나가고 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르신들이?
예. 젊은 놈들이 여기서 어찌게 살겠어.
그럼 여기 있는 어르신들, 어르신들 고독할 거 아니에요?
네 집이나 다. 아, 뭔 고독이요. 노인정도 있고.
당연히 고독하죠.
젊은 사람이 없으면 좀 고독할 거 아니에요, 그죠?
고독해요. 그리고 아쉬운 것도 많고.
이천오 년부터 한다는 데가 지금까지도 안 됐는데 음. 정부에서 뭔 지랄을 하는지 아, 안 지키죠. 이게 빨리 하라고 했죠.
여기, 여기 아까 강아지 짖던 강아지는 그 뉘집 강아지인데 여기 동네 지킴이 같던데?
임자는 있는데 우리들하고 하도 접촉을 해서 여기 와서 앉아서 놀기도 하고. 근데 남 모르는 사람이 오면은 우리 노인네들 건드릴까 없으니까 이렇게 지켜줘.
아, 그 강아지 이름이 달순이에요?
<laughs> 예.
달순이 보러 가야 되겠네. 너 저리가 나, 나 강아지 무섭단 말이야. 야, 저기 허물어진 집들 사이로 이렇게 뭔가 공장 같은 게 있네요. 연탄 공장인가? 땅이 좀 넓습니다. 예, 여기서는 뭔가 음악 소리도 좀 들리는데요. 어떤 분이 음악을 틀어놓고 계신 것 같아요. 빨간 벽돌에 단풍나무 잎이 이렇게 줄기를 타고 올라가 있네요. 참 정겨운데 빈집입니다. 야, 여기 경치 좋은데요. 자, 현저동을 한 바퀴 둘러봤는데요. 진짜 우리나라의 이 재개발, 재건축 너무 오래 걸린다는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이런 것이 속도가 좀 나야 사람이 주거 환경이 좋은 곳에서 사는 그 맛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요? 하, 서울 시내 한가운데 정말 특이한 곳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정말 서울 중심에 이런 데가 있다는 걸 모르는 분들이 더 많죠.
야, 여기 언덕 올라오는데 조금 힘듭니다. 저 밑에 보시면 저기가 지하철 육 호선 맞죠?
예, 예.
어, 창신역 이 번 출구인데 거기서 내려서 걸어 올라오면 여기 아주 기가 막힌 장면이 있습니다. 와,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절벽에 건물들이 있죠. 아, 여기가 종로구 창신동입니다. 야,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우와! 우! 우와! 이야! 정말 정말 끝내줍니다. 이야, 서울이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 저기 끝에 롯데타워 보이죠? 저기 남산타워 보입니다. 이야, 아니 여기보다 좋은 전망을 본 적이 없어. 아, 여기 밤에 오면 정말 끝내줄 것 같습니다. 저기 디디피 보이네요. 동대문. 돌산 위에 아파트가 있어요. 아, 여기가 무슨 재활용센터 같은 공장이 있는데, 야, 아, 여기 재활용 분리수거하는 곳인데 저 뒤에 보시면 이렇게 큰 절벽이 있습니다. 한 사십 미터, 오십 미터 되겠죠? 아파트, 어, 끝머리가 보이죠. 올라오니까 여기 위에 또 어떤 조그만 마을이 있는데 집이 아주 오래된 집들이 이렇게 있죠. 와, 여기 서울의 중심이거든요. 여기가. 여기 돌산 밑에 한 스무 가구 정도가 이렇게 집이 있습니다. 연탄이 있는 거 보니까 지금 여기에 사람이 살고 있거든요. 텃밭도 있고, 하, 완전히 뒤에 저렇게 완전히 이렇게 절벽 아래에 있습니다. 여기 비둘기가 놀고 있다. 오, <laughs> 제가 나타나니까 비둘기들이 막 모입니다. 이 절벽 아래 여기 보니까 제가 세어보니까 한, 한 열 가구 정도가 여기에 지금 살고 계신 것 같습니다.
사실 이렇게 절벽 아래 이런 마을을 뭐 개발하기도 사실 좀 어렵죠. 아주 아늑하게 뒤에 절벽 아래 이렇게 어 마치 분화구 같은 느낌으로 지금 하나의 동네 마을이 있습니다. 진짜 깜짝 놀랐네. 여기는 행정구역상 종로구 창신동인데요. 저쪽에 보이는 저기 아파트들 보이잖아요. 저기는 성북구 보문동입니다. 여기 골목골목에 구옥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참 정겹습니다. 집들이 아주 다닥다닥 층층이 지어져 있죠. 야, 이쪽 계단으로 올라가면 전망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요, 맞아 맞아 맞아, 여기야 여기. 어, 저기도 큰 절벽 위에 또 건물이 있네요. 저 위가 전망이 가장 좋은 곳입니다. 그런데 창신동이 이렇게 아주 높은 지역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올라오는 곳곳에 주차장이 참 잘 돼 있어요. 아, 종로구에서 이건 정말 잘 해놓은 것 같다. 주말 되면 사람들이 많이 와요. 그래서 사실 여기는 관광지라고 봐야 돼요, 이제는. 아, 저 위에 보인다. 채석장 전망대. 많은 분들이 주말이 되면은 그 산책하거나 데이트하러 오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제가 직접 와보니까 어, 산책과 등산의 중간 정도 <laughs> 그 느낌으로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서울 시내 관광 자원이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어, 좋은 카페들도 많이 있어요. 창신 숭인 채석장 전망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로 올라가려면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야 됩니다.
서울 살면서 이런 데 처음 봤어요. 우리 표영호티비에서 이런 것까지 다 알려주시고.
여기 원래 카페래 가지고.
카페 옥상으로 올라가는 길도 이쪽에 열려 있습니다. 우리 매니저님이 저희들 길을 안내해 주었거든요. 야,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우와! 우! 이야, 정말 정말 끝내줍니다. 서울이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 저기 끝에 롯데타워 보이죠? 저기 남산타워 보입니다. 아니, 여기보다 좋은 전망을 본 적이 없어. 예? 야간에 오면 정말 끝내줄 것 같은데. 저기 디디피 보이네요, 동대문.
이야, 서울 시내처럼 돌산이 이 엄청난 관광자원이.
일제강점기 때 석조 건물들을 많이 지었는데 저기 돌을 캐서 지은 건물이 서울역이에요.
아, 진짜?
예.
어, 요 응봉동에 인공으로 암벽을 만들어 놨어요. 근데 여기에 비하면 그건 백분의 일도 안 됩니다. 여기는 관광 자원으로 개발해야 됩니다.
여기 원래 재개발을 하려고 하다가 저기 밑에 보면 구옥들이 많이 보이잖아요.
예, 많죠.
저 구옥들의 거의 임차인들이 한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임차인분들인데 개발을 하고 나면 또 어디 갈 데가 또 마땅치 않지 않습니까?
네,
집값이 막 뛰고 그러니까.
반대하겠죠. 예,
그래서 개발만이 능사는 아니다. 오히려 잘 가꾸면 뭐 이런 게 다 하나하나의 관광 자원이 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저기 끝에 뾰족하게 올라와 있는 저 아파트 있잖아요.
예, 예.
어, 저기가 롯데에서 지은 청량리.
아, 거기에요? 여기가 정상입니다. 버스가 옵니다. 이 왼쪽으로 내려가면 네네 창신시장으로 해서 봉제공장들이 많죠.
요, 여기로. 예.
거기에 이제 동대문역 나오고.
<laughs> 여기가 뒤에 보다시피 낙산공원입니다. 아까 좀 전에 저희가 마을버스 내려서 걸어서 한 삼십 초 오면 여기거든요.
낙산. 네. 그렇죠. 아, 한 사십 초? 음, 음.
<laughs> 그렇지. 이쪽으로 내려가면 동대문 내려가는 길, 그리고 이쪽으로 내려가면 혜화동 가는 길.
예, 맞습니다. 혜화동.
여기 성곽길 따라 걷다 보면 그 예쁜 카페들이 아주 즐비하게 있어요.
지붕 위에 카페를 만들어 놓고 그림 그려 놓고 아주 이쁩니다.
아,
멋있다.
서울 시내 산책 코스가 너무너무 잘 돼 있는 거예요.
보이시죠? 이게 다.
음.
요 옆에 지붕 보이죠? 네.
여기가 이제 삼선동 쪽이에요.
이 집들이 남해의 그 밭에 이렇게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 집들 같지 않아요?
바닷가 언덕에 예전에 육이오 때 많이들 이렇게 집을 짓고 살았어요.
네네. 네.
그때부터.
어?
아, 여기도 너무 예쁘게 지어놨다.
네.
차가 올라오지 못해서 그렇지 정말 예쁜 집들이 많아요.
음. 네. 네.
제가 여기 골목골목 다 다녀봤거든요.
아, 요게 지금 삼 층이죠? 삼 층. 요것도.
층수로는 삼 층인데 아마 이거는 그 도로라고 보고 이거는 산책로기 때문에 이건, 이건 기, 도로가 아니에요.
네네. 지하? 아,
그렇기 때문에 이건 이 층 건물일 수 있어요. 이걸 도로라고 본다면 어, 일 층 건물이라고 봐야 돼요.
그럴 것 같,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지하로 두 개 층이 있는 거죠.
아,
여기 성곽이 이렇게 있잖아요.
네네.
중간중간에 이렇게 개방된 곳이 있어요.
네.
넘어가면 또 다른 볼거리가 아주 많습니다. 여기가 낙산공원이에요. 사람이 주말 되면 많습니다. 주말에 저랑 이렇게 산책을 골목골목 해보니까 어떠세요?
우리 매일매일 바쁘게 살면서 놓치고 사는 것들이 많아요. 자세히 보면 참 예쁜 것이 많거든요.
산책할 때 어떻게 하면 산책을 잘하는 걸까요?
천천히 느리게 걷기.
천천히. 느리게, 느리게, 느리게.
음, 느리게.
예. 서울 시내에 절벽 밑에 집이 있고 어, 뭔가 개발이 아직 안 돼 있는 곳이 있다는 게 저는 깜짝 놀랐거든요.
어, 저도 이건 처음 봤어요.
예.
여기는 한 다섯 번 왔는데.
아마 서울 시민분들 중에 아마 그런 광경을 다 아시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오늘 좋은 구경했습니다. 야, 여기가 그 유명한 자양동에 있는 협소주택입니다. 여기 지금 이 크기가 얼마나 냐면요. 제가 한 발로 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개 반 정도 발걸음이면 건물 하나입니다. 옆에 보니까 아주 작게 뒤에 또 공간이 있어요. <laughs> 그리고 하나, 둘, 셋. 야, 이 건물이 삼 층이에요. 여기는 정문인데, 어, 정문의 이 벽이 사람 하나 팔 벌린 것보다도 작습니다. 여기 한라 아파트 백일 동 앞인데요. 천구백구십육 년에 한라 아파트가 입주를 했는데 사실 여기는 원래 연립주택 단지였는데 여기에 새로운 아파트가 들어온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이 지역에 알박기를 시도했습니다. 다섯 평이 한 천만 원 정도 했었죠. 알박기를 해놓은 땅에 아파트가 들어온다고 하니까 그 땅값을 너무 많이 요구를 했기 때문에 이 아파트는 그런 땅을 피해서 이렇게 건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땅이 남아 있었던 겁니다. 결국 이 땅은요, 이천십팔 년에 사천오백만 원에 팔렸습니다. 그리고 삼 층 주택으로 이렇게 지어졌는데 일 층은 카페로 사용하고 있는데 테이크아웃 카페인데요. 여기 땅의 넓이가 다섯 평이니까 이 건물은 삼 점 삼 평으로 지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안은 더 좁겠죠. 이 건물은 육 개월 동안 설계를 했고요. 조립하는 데는 두 시간? 그러니까 짓는 데는 금방 지어진 건물이죠. 야, 참 이거 어떻게 예쁘기도 하지만 쓸모가 그렇게 있는 것 같지는 않고 <laughs> 근데 여기 이제 다 주택으로 놓고 여기를 주방으로 쓴다거나 침실로 쓴다거나 하면서 쓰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이 가격이 얼마인지 궁금하시죠? 이 가격은요, 아, 한 이억 팔천, 이억 오천 정도 합니다. 어, 이 정도 땅이 무슨 이억 오천씩이나 해야 할 텐데 다섯 평이니까 평당 뭐 한 오천만 원 한다는 얘기네요. 이 건물의 면적이나 위치를 봤을 때 이걸 활용도가 있다고 해야 될지 없다고 해야 될지 저도 참 대략 난감합니다. 아무튼 작고 귀엽긴 한데 여러분 보시기 어떻습니까? 어, 뒤에 이렇게 살짝 공간이 있습니다. 살짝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돌아 나가면 또 이렇게, 아, 여기 문이 또 하나 있네요. 그렇죠. 여기가 바로 일 층 카페입니다. 아, 이번에 여러분께 보여드릴 집은 저도 이 집을 처음에 짓는 걸 봤는데요. 어, 여기다 뭘 짓지? 와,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짓고 나서 보니까 너무 예쁜 건물이 지어졌습니다. 아주 작은 극초소형 건물입니다. 여기 보시기 바랍니다. 가로 이 미터, 세로 칠 미터. 자, 보세요. 여기부터 하나, 둘, 셋, 넷, 이 미터. 안쪽이 칠 미터. 이 건축은 디자인의 승부, 설계의 승부다, 설계의 예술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작은 땅에서 뭔가의 건축물을 만들어낸다는 것은 이건 예술의 경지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야, 그리고 밖에는 노출 콘크리트를 써서 뭔가 더 정감이 넘치게 모더니즘한 감각을 살렸고요. 그리고 또 코르텐강을 밖에 세움으로써 담장 역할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시간이 흐름에 따라 녹이 슬면서 더 멋진 장면을 연출해냅니다. 그리고 벽면의 경우는 아주 독특한 재질을 썼거든요. 폴리카보네이트를 써서 어, 마감을 했습니다. 야, 이게 폴리카보네이트가 뭐 창문 역할도 할 수 있고 채광 역할도 줄 수 있지만 우리가 완벽한 그 유리문 도어의 역할을 하긴 좀 어렵지만 이렇게 마감을 처리함으로써 뭔가 불투명한 채광을 만든 거죠. 그리고 정말 이 건물도 대단한 것 중에 하나가요, 아, 외부로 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 계단이 아주 아기자기하게 딱 한 사람 겨우 올라갈 정도의 계단입니다. 한번 올라가 볼까요? 와, 두 사람이 같이 올라갈 수는 없는 데입니다, 여기가 지금. 와, 여기에 이렇게 올라가는데 또 문이 있네요. 문은 한, 한 육십 센티미터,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현관문인데요. 어, 제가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함부로 열 수는 없죠. 네. 아, 예전에 여기 사람이 있었는데 어떤 분이 계시면 좀 문을 열고 들어가서 구경하고 싶었는데 오늘 아무도 안 계신 것 같습니다. 이 층에서 일 층 올라온 계단을 보니까 아, 계단이 아주 귀엽네요.
오, 야, 이 작은 층에 지하실도 있어요. 지하층이 있는 거죠. 한번 가볼까요? 아, 여기 창문이 있고요. 안에는 뭔가 작업실 같은 게 있는데 지금 현재 아무도 안 계십니다. 아, 작지만 있을 거 다 있네요. 지하 일 층과 지상 삼 층의 건물인데요. 지하 일 층은 사무실, 지상 일 층은 휴게 음식점, 그리고 이 층, 삼 층은 단독주택으로 이루어진 아주 초협소 주택입니다. 이 건물은 지하철 육 호선 광흥창역에서 걸어서 이 분 거리에 있는 건물입니다. 이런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렇게 작은 땅에 이렇게 작은 소형 건물을 지으면 건축비도 생각보다 뭐 얼마 안 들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집의 크기와 건축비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어, 들어갈 거 다 들어갑니다. 땅이 협소하니까 더 얇고 더 높게 지으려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런데 과연 활용도 면에서는 어떨지 여러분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렇게 작은 협소 주택에서 나이 드신 분들이 산다면 계단 오르내리는데 좀 힘들지 않을까요? 그런데 건물은 하나같이 디자인과 설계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예쁜 협소 건물들이 아주 많습니다.